여기까지 듣는다면 무조건 조합을 하여 가입을 하는 것이 더욱 이득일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이 조합 설계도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최소보험료 그리고 기본 특약 그리고 연계 조건 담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늘 올바른 방향만을 안내드리는 양심을 닫는 연진팀장입니다. 요 근래 보험 설계사 분들께서 강조하는 한 가지 꿀팁이 있는데요. 찢어서 가입을 해라 또는 조합해서 가입을 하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하나만 준비하기도 버거운 보험을 왜 여러 가지로 나눠서 가입을 해야 할까요? 오늘은 조합 설계의 장점 그리고 단점까지 면밀히 짚어드리면서 마지막엔 추천 제안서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조합 설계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사마다 장점이 다르고 단점 또한 다르기 마련인데요. 두 가지 이상으로 준비하는 이유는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하며 원하시는 진단비 한도를, 즉 유사암이나 뇌혈관, 심혈관 등등 높게 넣기 어려운 진단비 담보를 높게 설정하기 위함입니다. 또 하나는 원하시는 회사로 가입을 하고 싶지만 특정 담보가 너무 비싸서 보다 저렴한 곳으로 해당 특약만을 넣어 찢어서 가입을 하는 것도 해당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까지 장점을 짚어드렸는데요. 여기까지 듣는다면 무조건 조합을 하여 가입을 하는 것이 더욱 이득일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이 조합 설계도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최소보험료 그리고 기본 특약 그리고 연계 조건 담보입니다. 위 내용은 회사마다 다르고 매월 변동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렵고 생소한 분들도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 원하는 내용만 쏙쏙 골라 대비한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위 두 가지 때문에 월 보험료가 생각보다 높게 산출되곤 하죠. 최소보험료는 한 가지 상품을 가입할 때 회사에 정해놓은 최소치를 말합니다. 회사나 상품에 따라 다르지만 적게는 이만 원, 많게는 오만 원까지 그 차이는 천차만별인데요. 조합을 하실 때는 원하는 담보만 넣고 설계를 해보면 이 최소보험료 때문에 이것저것 한도를 높이거나 더 넣어서 조합 설계를 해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비슷한 맥락으로 연계 조건 또는 기본 계약도 고려를 하셔야 하는데요. 이 두 가지는 보험 상품을 가입할 때 필수적으로 넣어야 하는 담보를 말합니다. 어린이 보험의 경우 기본 계약이 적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지만 성인 보험의 경우 이 기본 계약이 높아지는 경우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조합 설계를 하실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합리적인 조합 설계 예시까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예시 기준은 이십 세 남성입니다. 보편적으로 선호하시는 비갱신형으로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해지환급금 미지급형이며 기본 계약은 최소입니다. 일반암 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오천만 원, 그리고 뇌혈관 진단비 이천만 원, 부정맥을 보장하는 심혈관 질환 진단비 일천만 원, 부정맥 제외한 심혈관 질환 진단비 일천만 원, 뇌혈관 허혈성 수술비 각각 일천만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병 일 호종 수술비까지 넣어 삼 대 진단비 구성과 수술비는 일 호종입니다. 이렇게 해서 월 보험료는 칠만 사천이백사십구 원입니다. 위 내용으로 내 나이, 직업, 원하는 납만기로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진팀장 개인 연락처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보험 조합 설계를 주제로 이야기 나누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결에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 되었을까요? 어린이 보험 또는 암보험, 증권 분석과 리모델링까지 연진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음 편하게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기재되어 있는 연진팀장 연락처로 마구마구 궁금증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도움이 되는 보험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이만 마치면서 마이리틀 플래너 연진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